이곳에선 유럽인, 인도인, 중국인 할 것 없이 꽁꽁 언 손 녹이며 맛보는 컵라면으로 세계가 하나 되는 뿌듯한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. 바로 유럽의 지붕이라 불리는 스위스 융프라우산의 전망대인데요. 이곳의 매점에서는 한국의 매운 시옷 컵라면을 팔기 때문입니다.
저는 저기서 먹었어요, 저걸.
아, 그러셨어요?
융프라우요에서.
네, 저도 저기서 먹었는데.
네.
두 분 다 돈 내셨어요?
제가 2002년도에 저기 올라와서 저걸 먹었거든요.
네.
그 당시 시세로 6,000원이었습니다.
6,000원.
근데 그 당시에 저게 한 700원 했는데 한 4,000원 뭐 정도 했으니까 싼 가격은 아니었죠.
아,
두 분 다 정말 기분 나쁘게 해드리겠습니다.
왜요?
그래요?
네. 우리나라에서는 정가 900원이죠. 여기서는 작은 컵라면이 7.8프랑, 9,200원가량입니다.
나 싸게 먹었네.
많이 올랐네.
<laughs> 하지만
올랐네.
네.
여러분들 좋아하시긴 아직 이릅니다. 왜냐? 그 비싼 융프라우의 컵라면 한국인에게는 공짜라는 거! 돈을 왜 낸 거니?
날 외국 사람으로 본 거예요?
스튜핏! 스위스 융프라우 전망대에 오르려면 보통 산악열차를 타는데요. 1998년 스위스 융프라우 산악열차의 대행 판매사였던 한국 D항운이 스위스 융프라우 철도 사장에게 직접 한국 관광객에게 선물로 컵라면을 제공하는 건 어떨까요?
응.
라고 제안을 했고요. 그 결과 오직 한국인에게만 공짜 컵라면을 제공하게 된 겁니다. 그렇게 한국인 특별 대접.
Are you Korean 했으면 Sure!
니네 왜 돈을 냈니? <laughs> 나 진짜.
했을 텐데.
아니, 역으로 중국 사람들도 한국 사람인 척하는 사람도 있겠다.
네. 아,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죠.
여권을 보여달라고요?
그렇습니다. 융프라우에 오르기 전에 국내 D항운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융프라우 산악열차 할인 쿠폰을 챙겨야 하는데요. 스위스 현지에서 융프라우행 산악열차표를 수령할 때 한국 여권과 함께 이 할인 쿠폰을 제시하시면요. 직원이 알아서 컵라면으로 <laughs> 바꿀 수 있는 바우처를 줍니다. 융프라우 전망대 매점에서 그 바우처를 내밀면 매콤한 컵라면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거죠.
나 이거 지금 15년 만에 처음 한 거예요. 2002년도에 갔거든.